글렌베일은 좀 나쁘지 않아. 시야만 좀 옮길게. 발전기 위치 봐야 되니까. 5발전기 주고 올킬 하겠습니다. 어차피 큰 집에서 애들이 내가 보일 거야 이러면. 일단 가만히 있어. 물 한 잔 마시고 우리는 5발전기 돌아가는 순간 치면 돼. 아 그러게, 이거 손스킨 징그럽네. 여러분들께 좀 징그러움을 선사해드리게 되네요. 본의 아니게. 물 한잔하고 여러분들이랑 근황 토크도 하고. 근데 5발전기가 생각보다 금방 돌아간다. 발전기 스피드 방금 봤잖아. 어마어마해. 터프하나님 반갑습니다. 5발전기 한번 주고 간다. 애들 발전기 돌아가는 걸 보면은 대충 각이 나오거든. 무조건 마지막 한 턴에 끝내야 돼. 오케이. 큰 집 위에 돌리는 거 같지 지금? 큰 집 위에 발전기 소리 나는 거 같은데 큰 집 쪽에? 그렇지. 나 완벽하게 잠수 느낌 줬어. 격렬한 중얼거림 안 보임 아무도? 왜 아무도 안 보이냐? 뒤틀림이야? 아, 이거 잠그는 거 안 좋은데. 잠그는 거 안 좋아. <laughs> 잠그는 거 안 좋아. 오케이, 일단 한 명. 야, 토템 다 까는 거 아니겠지? 데이비드 토템 까는데? 캐비넷 잠그는 거 조금 위험함. 아, 저격이다. 아, 저격 아닐 거야. 아니, 한 방이 있어야 되는데 한 방 없으면 노답인데 이거? 한 방 없으면 지는 세팅임. 일단 안 부서지게 기대해 보자고. 아, 이걸 마지막에 돌리면 좋은데. 왜냐면 이거 아직 돌자마자 L 때리면은 한 방으로 두 명, 한 명 눕히고 시작하니까 너무 좋거든? 그거 안 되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. 저기 한 명. 여기 한 두 명이 돌리네 근데. 그지? 스피드가 두 명 돌리는 스피드고. 어쩔 수 없지 이거는. 하나 더. 세 명이 돌렸구나. 아, 이거를 세 명이 마지막에 돌렸으면 진짜 좋은데. 운이 조금 없네. 데이비드 이따 죽여줄게. 데이비드 이따 죽여줄게. <laughs> 많이 날뛰시네. 아, 왜 잠그는 거야.
신이 났어요 데이비드가 지금. 환자도 내리고 있고. 생각 잘해야 된다. 생각 잘해야 돼. 비슷할 때 돌아갈 거거든. 이발이. 나머지 이발이. 진짜 몰아쳐야 된다. 알지? 호전적인 친구야. 마우스에 슬슬 손 얹자 이제. 치킨 먹으러 갔다 생각하겠지. 순식간에 이발 돌아갈 거거든? 이제가 쇼타임이다. 이제 쇼타임이라고. 얼마 안 남았어 이제. 한 10초 남았을걸? 그렇지. 큰 집이네 이러면. 출구 쪽에 먼저 가자. 큰 집 돌리는 거거든 이러면. 큰 집이랑 저 두 개 남았잖아. 긴장 좀 되네. 토템 간다 얘. 지금 돌아가면 최고거든? 시작하자! 종열거림. 하나 둘. 저기 앞에 한 명. 됐어! 마지막. 아, 이거 안 보여. 캐비넷인가? 저기다. 올킬인데 이거? 가자! 캐리! 여러분들 오발 주고 올킬 한 턴 컷. 다음. 견자단만 안 되면 필승이다 이거. 견자단 한 명씩 보고 갑니다. 한 명은 될 것 같은데? 4% 4% 4 4 4 4 4 4라서. 다음. 됐어! 다음. 2. 야, 이거 레전드 이게 돼? 이거 뭐야? 데이비드가 도와줘서 이거를. 야, 데이비드가 뒤에 토템 까둔 거 레전드. 저거 한 방 아니었냐? 저게 한 방이야. 야, 레전드. 야, 한 명 갔어. 아직까지 끝난 거 아니다. 불굴 없고 일단 출구도 안 열었고.
야, 이거 진짜 레전드. 야, 진짜 완전 이거 한 방이었잖아. 이거 돌리다 된 거라니까 지금? 나 안 됐고. 여기 한 명 더. 저기 한 명이랑. 한치 이런 거 있는 거. 저기 한 방이었는데 그치? 저 부서졌으면 레전드긴 했거든? 안 부서진 거 너무 좋았고요. 두 명 갖고 일단. 아직 끝난 거 아니요. 괜찮아. 저기 까마귀 포기했고. 얘 구조 없고. 아, 구조랑 막 그런 거 없고. 사악함 있을까봐 놀랬네. 일단 너 놓칠 일은 없어. 와, 내가 저기 딱, 내가 딱 돌리자마자 나 지금 돌아갔으면 너무 좋겠다 생각했었거든? 어떻게 딱 돌아가냐 그게? 이게 괜찮아, 살짝 볼게. 나는 마지막 확률까지 다 제거할게요. 개구 나오잖아. 내가 미리 갈 거야 저기까지. 쟤는 지금 까마귀니까 마지막 땡길 거거든. 이제 한 번 땡기면 끝이야 이 사람. 개구만 조심하면 돼 이제. 마지막 견자단이라. 확률 줄이는 중. 미안하다 친구야, 좀만 있어라. 1등 공신. 다음 가자. 예능 신이시여 제발. 저 사람 죽은 다음에 걸면 되거든. 가자. 견자는 시도조차 못하게. 오! <laughs> 이거다! 이거! 이게 된다고! <laughs> 이게 드레지가 이걸! 와, 이게 나 이렇게 해본 적은 나도 처음인데. 와, 이게 되는.
생존자들. 아, 진짜 살인마 게임 먹같이 하네. 매튜야, 이게 게임이냐? 이럴 거면 게임 던졌지.
에, 도네이션 소리가 왜 이래 이거. <laughs>